제3장 형 제1절 형의 종류와 경중. 제41조 형의 종류. 형의 종류는 다음과 같다. 1. 사형, 2. 징역, 3. 금고, 4. 자격상실, 5. 자격정지, 6. 벌금, 7. 구류, 8. 과료, 9. 몰수. 제42조 징역 또는 금고의 기간. 징역 또는 금고는 무기 또는 유기로 하고 유기는 1개월 이상 30년 이하로 한다. 단 유기징역 또는 유기금고에 대하여 형을 가중하는 때에는 50년까지로 한다. 2010년 4월 25일 본조 개정. 제43조 형의 선고와 자격상실, 자격정지. 1항 사형, 무기징역 또는 무기금고의 판결을 받은 자는 다음에 기재한 자격을 상실한다. 1. 공무원이 되는 자격. 2. 공법상의 선거권과 피선거권. 3. 법률로 요건을 정한 공법상의 업무에 관한 자격. 4. 법인의 이사, 감사 또는 지배인 기타 법인의 업무에 관한 검사 역이나 재산관리인이 되는 자격. 2항 유기징역 또는 유기금고의 판결을 받은 자는 그 형의 집행이 종료하거나 면제될 때까지 전항 제1호 내지 제3호에 기재된 자격이 정지된다. 네, 감사합니다.